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행성, 응 아니야 대처법의 장인 토행성입니다. 자, 오늘은요 유튜브 그 애드센스 계정으로 만든 광고 수입 말고 그 다른 웹사이트, 즉 꿀튜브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꿀튜브라는 웹사이트는요, 그 유튜브 수익과는 별개로 다른 콘텐츠입니다. 그러니까 즉 구독자 1000명 이상부터 사용할 수 있고요. 일단은 그 유튜브 애드센스는 광고 수입을 내려면 구독자 1000명 이상과 또 광고 시간이 아니라 그 시청 시간 4000시간을 채워야 됩니다. 4000시간을 이렇게 채우고 나서 유튜브 그 본사, 그 회사로부터 이렇게 이메일이 옵니다. 그 이메일이 와서 유튜브에 광고가 띄어지고 그 영상에 광고가 띄어짐으로써 그 유튜브 채널 소유자는 돈을 벌 수 있게 됩니다. 그 수익을 즉 벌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 꿀튜브는 유튜브 수익 이것과 별개로 구독자 1000명 이상의 유튜버 분들께 지급되는 사이트로 이렇게 저처럼 광고를 찍을 수 있고 뭐 광고를 신청해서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이런 광고 수익형 컨텐츠입니다. 그러면 제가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신청하고 무엇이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가시죠. 자, 제 핸드폰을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저는 토행성님을 위한 꿀튜브 추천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6개월간 누적 수익금, 그리고 꿀튜브 실시간 랭킹 이렇게 나오고요. 다른 유튜버들은 이렇게 제작했어요 하면서 다른 유튜버들의 영상을 참고해서 이렇게 광고를 찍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 광고로 들어가서 보시면 이렇게 뭐 여신 티켓 앱 리뷰형 광고, 여신 티켓 피부 시술 B&A 컨셉 리뷰형 광고, 이렇게 금액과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남은 수량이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보시면 이 느낌표가 이 뭐라 해야 되지? 신청 조건, 자격 조건인데요. 구독자 1000명 이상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시술 후기 콘텐츠 후 제작 후 뭐 영상을 제출하는 리뷰형 광고입니다. 이렇게 리뷰형 광고가 있고요. 아니면 이 앱 소개 컨셉, 쇼츠형 광고 이런 게 있습니다. 구독자 1000명부터 가능하고요. 이게 보다 키워드 포함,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영상을 참여할 수 있고요. 이거는 1000명 미만에게 리뷰형, 네, 이렇게 돼 있네요. 저 한번 신청해 볼까요? 이렇게 신청을 누르시면 신청하겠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뭐 유의사항을 모두 읽은 걸 간주를 함으로써 신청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뭐 4만원을 받을 자격을 획득하셨습니다. 이렇게 광고 오면 이렇게 카톡이 옵니다. 1000명 미만. 네, 이걸 누르시면 뭐 광고 가이드를 봅니다. 자, 이렇게 뭐 광고 참여를 못했던 분들 어떤 걸 할 수 있나요? 완전 초급형 배너형 광고, 영상 시작 후는 끝부분에 꿀튜브 이미지를 넣어서 5초만 노출해주면 광고비를 지급해줘요. 네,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는 유튜브 맛보기 광고를 소개해주세요. 3, 4분 길이의 꿀튜브 의무입니다. 이런 식으로 맛보기 체험권 이런 게 있습니다. 3, 4분 길이겠죠. 그리고 마이를 보시면 이렇게 제 광고 토행성님이 반가워요. 그래서 내 광고를 볼 수 있고, 전 이미 한 개를 참여했기 때문에 누적 수익금이 3만원이 되어 있습니다. 이 음원 컨셉 이거 휘파람 부는 거 있잖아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꿀튜브 리뷰형 광고로서 이 가이드 영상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남은 수량이 8개밖에 안 남았네요. 남은 수량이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3, 4분 길이의 영상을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홈에 눌러가지고요. 이게 랭킹도 볼 수 있는데요. 이 김도콩 씨는 이렇게 유튜브로 옮겨지네요. 쏘리. 뭐 꿀튜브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이렇게 랭킹 볼 수 있네요. 이렇게 저는 312위네요. 누적 수익금이 3만원이어서 이렇게 막 170만원도 있고, 룸TV님은 178만원, 반진TV님은 154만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꿀튜브 광고를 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광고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광고를 참여할 수 있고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도 구독자 1000명을 꼭 넘어가지고 꼭 이런 광고, 아주 좋은 광고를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더욱더 재밌는 토행성 되겠고요. 네, 꿀튜브 오늘 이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참! 친구 추천 코드가 있네요. 제가 꿀튜브 친구 추천 코드는 이것입니다. 이렇게 코드명 바꿀 수도 있고요. 저는 코드명을 토행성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토행성 꿀튜브 친구 추천 코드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토행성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빠이!